자, 여러분들 요즘 조금 시장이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상당히 멘탈적으로나 어떤 이 기분적으로나 어, 주식이 재미없는 순간인 건 저도 인정을 합니다. 어, 분명히 그럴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도 정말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있긴 하겠죠. 뭐 테마주 막 상승주 먹고. 자, 그렇지만 그런 매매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 계좌 어떻게 된다? 자, 결국 주도 섹터와 주도주, 좋은 종목들이 올라갈 때 또 여러분들 계좌가 박살나버려요. 그런 것들은 이제 급락이 나올 것이고, 주도 섹터를 보유하고 이 지금 힘든 구간을 또 지나고 나면 또 올라가는 게 시장입니다. 자, 최근에 반도체, 여러분들 반도체 보세요. 씨이랩도 오늘 상한가 바로 나와버렸죠. 음. 자, 제가 그냥 한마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가 내려간다고 너무 힘들지 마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내려갔죠. 자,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오면 뭐 돼요? 여기, 여기 못 기다린 사람 병신돼요. 어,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오면 뭐, 뭐 됩니까? 어, 여기 호구예요. 여기 못 기다리는 사람 병신, 여기 못 기다리는 사람 호구, 그리고 이제 여기를 기다리는 사람 엉덩이 딱 무겁게 위로 가면서 이거 딱 뚫고 올라가는, 자, 그냥 주식이 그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자, 오늘 뭐 이제 지난밤에 엔비디아의 폭등으로 인해서 뭐 이수페타시스 보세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그냥 보유한 사람들이 쭉 그냥 갖고 갔을 때, 자, 그냥 갖고 가면 너무 편한데, 이 시장이 주식이라는 게 꼭 이 장대 양봉을 다 무너뜨려 버리잖아요. 요거 너 그냥 이렇게 천국의 계단처럼 올라가면 좋은데 뭐냐, 이야 이거 더 가겠다, 장대 양봉 딱 사버리면 무너뜨려 버리고, 이야 장대 양봉이다, 이야 사버리면 무너뜨려 버려요. 아, 또 좀 희망이 있으려고 했는데 또 무너뜨려 버려요. 그러다가 이렇게 전고점 뚫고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주가가. 자, 주식은 이렇게 가지만 시장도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 이 굴곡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기대가 있다가 이제 확 죽여버리면서 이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하다 이렇게 가버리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중장기 우상향형 이제 종목을 볼 때도 이런 변동성에 너무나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 뭐 텔레그램에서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지만, 자, 텔레그램에 있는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한테 어, 여기 한번 들어오세요. 제 텔레그램 어, 문자를 보내셔도 되고, 제 링크를 클릭, 그 댓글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 일 강 시간에 요 그림을 알려드려요.
딱 어느 정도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급등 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갑자기 이렇게 이제 주가가 오다가 갑자기 장대양봉 뽑는 주가 자리가 생겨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면 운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 먹는 거지만 주가가 또 이렇게 못 올라가고 빠집니다. 심지어 여기 장대양봉 이후에 더 빠져요. 자, 근데 요게 요것을 회복하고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다가 또 이게 이렇게 막 넘어가 버려요. 주가라는 게. 그래서 아, 이때 만약에 장대양봉에서 여러분들이 사지 못했어도 여-, 여기서 샀어도 다 힘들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그냥 한 방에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 폭등을 시켜버린다고요. 요 S라인이라고 제가 이 명명하고 있어요. 이 S 구, 굴곡 S자, 음, S라인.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정말 제가 좀 적어드리는 건데, 자, 어, 바닥에서의 변동성을 보이면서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저는 좋아합니다. 어, 자, 전체적인 방향성이 일단 우상향이 되면요, 이 사이에서 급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와도 또 이걸 회복하고 가요. 음, 예를 들어서 모트렉스. 자, 보세요. 자, 모트렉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오늘도 모트렉스 영상 남겨드렸는데, 자, 우상향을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어요. 근데 요것이 올라갔을 때는 막 기대감을 줬다가 다시 빼버리고, 자, 올라갈 듯 하다 또 빼버리잖아요. 또 갔다가 빼버리고. 하지만 이렇게 지금 주가가 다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러냐. 자, 그들은 바닥에서 급등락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나 전체적인 방향성이 우상향 이렇게 될 경우 시간이 지나면 이런 약한, 약한 상승이라고 표현해요. 저는 이렇게 올라가는 걸 약한 상승이라고 표현해요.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터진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주가가 제가 그냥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에스피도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요. 근데 여기서의 변동성이 여러분들이 견디기가 힘든 거예요. 오히려 여기 오면은 아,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면 되는구나 하지만 여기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어, 저기 하느님의 할아버지가 와도 모릅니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예측할 뿐이고 맞으면 좋은 거고 못 맞으면 기다려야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기간에 보유하고 있게끔만 하면 됩니다. 자, 주식은 도박이 아니에요. 확실하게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절대 잃지 않을 확률을 어, 가져가면서 해야 돼요. 잃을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미 마음이 흔들리는 거고, 잃을 확률을 내가 알고 있잖아요. 야, 이거 예를 들어서 뭐 임상 같은 거 봐요. 임상 잘 되면 성공, 안 되면 실패. 이런 걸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해버리면 내 마음은 흔들린다니까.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거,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주가 빠질 텐데 라는 게 머릿속에 이미 딱 생각이 드는 순간 그 매매는 이미 무너지고 망한 거예요. 어. 자, 여기 보세요. 오천 원짜리 주식의 목표가가 만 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목표 수익률이 백 퍼센트예요. 그런데 주가 하락으로 삼천 원이 되었다면 목표가 만 원까지 목표 수익률이 더 커진 상황이 돼요. Thank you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추가 삼십오천 원에서 예를 들어서 나는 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고 갔는데 이게 삼천 원이 돼버려요. 예를 들어서 이천오백 원까지 빠졌다고 칩시다. 반토막이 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는 얼마예요? 얼마가 돼요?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목표 수익률이 더 커져요. 훨씬 더 기회가, 좋은 기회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밑으로 갔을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거는 정말 갈 종목이 또 밑으로 갔더라도 그때 더 살 수 있는 이 배포가 중요해요. 그러려면 주식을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되고 주식시장이 무너져도 회복된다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 자, 여기에 여유가 있으면 비중 추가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고, 여유가 없어도 하락은 견디면 그만입니다. 어. 자, 이미 목표가를 찍어두고 우린 이 밑에서의 변동성에서 매수를 할 뿐 결국은 여기까지 간다는 거예요. 자, 주식이 내려갈 수 있는 확률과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반반인 투자는 하는 것이 아니다. 어, 제가 꼭 하고 싶은 말, 무조건 주식은 어, 시간이 지나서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확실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라고 해서 그게 막 운에 따라지는 매매라면 이건 하면 할수록 안 되는 거예요. 어. 자, 고평가 주식 언제든 내려갈 수 있어요. 어, 아무리 기업이 좋다 해도 내려갈 수 있어요. 그것이 아무리 더 간들 그런 건 투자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요, 저평가 종목은요, 시간만 견디면 결국 올라가요. 시간 지났을 때 반드시 먹을 수 있는 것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투자해야 됩니다. 왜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하세요? 분명히 그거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확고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십 년이 걸리든 이십 년이 걸리든 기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시세의 원리를 믿으시고 흔들리지 않는 원칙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어, 자, 뭐 우양 상신브레이크 제가 최근에 수익 내드린 종목이죠. 자, 한번 볼까요? 우양. 자, 보세요. 우양. 이거 깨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음. 자, 단 몇, 삼 일 만에 이거 그냥 회복해버리잖아요. 어. 자, 크게 보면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지만 이거 그냥 회복해버려요. 자, 예전에 제 추천주 중에 성호전자. 자, 성호전자도 보세요. 너무 많이 빠지고 맨날 빠지고 빠지고 바로 여기까지 와버려요. 그게 주식이에요. 이, 이게 여러분들이 씨엘에프도 보세요. 단 하루예요, 하루. 어. 물론 여러분들이 아, 그 다음 편한 투자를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갈 수 있는 걸 잡을 수 있다면. 자, 그런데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가는 걸 무슨 수로 압니까?
자, 여기 이제 어제 이제 엔비디아 어, 급등했죠. 이제 저기 시, 시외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발적이고 오늘 뭐 갭등했죠. 저희 반도체 포트 상승 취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어, 저 이수페타시스 육천 원에 추천드리고 구천 원에 또 추천드리고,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수페타시스, 엔비디아 에이아이 열풍, 어, 예상치 웃돈 실적 발표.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엔비디아는 이수페타시스 공식이다. 어. 자, 인공지능 자율주행 첨단 산업으로 넘어갈수록 처리해야 할 데이터 늘어나고요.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합니다. 엔비디아 실적 폭발하였고 이수페타시스 함께 수혜받죠. 이것뿐만 아니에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어, 반도체 종목들 뭐 아이에스씨, 뭐 저기 그 에프에스티 뭐 등등, 뭐 한미 반도체 등등 다 좋아요. 자, 한순간에 기업이 성장할 수 없듯이 투자 습관도 단기간에 좋아질 수 없어요. 꾸준히 길들여야 되는, 되, 되는 거예요. 이런 하루가 너무 힘들고 하루가 안 올라갔고 막 하기 싫을 때도 있고 손실이 계속 늘어날 때도 있지만 그것을 회복하는 것은 하루예요, 하루. 정말 그 하루를 엉덩이 무겁게 기다리고 시간이 기다리면 갈 텐데. 음. 자, 투자에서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원인이요, 대부분 빨리 수익 내려고 그래서요. 자, 여기도 이제 어, 어, 뭐, 뭐다냐 이거. 음. 자, C랩 한 번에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주가가 내려간다고, 아, 나는 어떡합니까, 힘듭니다, 이런 소리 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애경케미칼 제가 삼만 육천 원 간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보세요. 이것도 계속 이러더니 단 하루예요, 하루. 내일 또 만약 갭 떠갖고 이렇게 또 날아가면 이거 다 바보 만드는 거라니까요. 이거, 이거 무조건 삼만 원 넘게 갈 종목이긴 해요, 요거. 왜 그렇게 말씀드리느냐 라고 물어보시면, 음, 시세가 그래요. 이거, 이거 여기를 이렇게 지금 회복하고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다 매집이에요. 이거 여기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여기 기준 대비해서 두 배 가야 돼요. 자, 어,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의 걱정에 동조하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는 뭐 댓글에 나오면, 아, 이거 좀 기다리시오, 기다리시오, 막 그래, 그렇게 해도 저는 지, 솔직히 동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 어차피 자신의 불안을 표현할 뿐이지 저한테 정말로 이 어떤 의견을 구하는 사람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신의 불만과 자신의 불안을 표출할 뿐이에요. 저는 그런 얘기를 듣고 이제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사요 팔아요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알아서.
그거를 제가 뭐 사, 사지 말고 팔지 말고 가만히 갖고 계세요 그랬다가 어, 더 떨어졌을 때, 아, 너 때문에 인생 망했구나. 그리고 이제 팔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팔면 또 상한가 나와버리고 하는 거예요. 자, 뭐 제가 이렇게 그냥 비교해드리면 참 그렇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씨이랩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야, 이 씨이랩 정말 아주 육만 원 갈 거, 갈 종목입니다. 어, 제가 예를 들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두식님 씨이랩 육만 원 간다며요. 자, 아, 두식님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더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두식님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럼 제가 그러죠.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 알겠습니다. 두식님 다시 올라오네요. 아, 아따, 이거 두식님 때문에 인생이 망해버렸네요. 어! 두식님 이거 어떡합니까? 나는 이제 도저히 못 견디겠습니다. 내가 여기에다가 몰빵을 해서 인생이 지금 너무나 피폐하고 죽겠습니다. 어, 두식님 이제 마지막으로 물어볼랍니다. 이거 지금 만 칠천 원 깨져버렸는데 요거 더 가져가도 됩니까? 그래요. 그럼 나는 아따, 좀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 보시오. 그러면 여기서 만 오천 원 깨질 때 아따 두식님 이, 이 원수 같은 놈의 두식, 두식이 난 니 같은 인간 말을 믿지 않겠다. 팔아버립니다. 왜? 반토막이 나오래. 반토막이. 야, 너 때문에 난 인생 망했어. 이거 만 원 가고 오천 원 가고 난 죽을 것이요. 빵 떠버리는 순간 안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견뎌도 여기서 팔면 끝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나와서 그렇지만 이게 더 길어지면 그랬다 팍 나오고 다시 길어지고 팍 나오고 길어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 지금도 에스피지 질문이 제일 많아요. 뭐 문제 있습니까? 에스피지가? 문제 있나요? 대체 왜, 왜, 왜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 어. 자, 에스피지 팔만 원 갑니다. 시간 지나 보세요. 근데 보시면, 자, 하, 두식님. <laughs> 두식님이 에스피지 팔만 원 간대서 내가 사만 원에 그냥 인생을 걸어버렸어요. 아따, 잘했지라. 막 이러면서 이 에스피지가 이렇게 있다가, 아따, 두식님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오, 꼬리를 봤어. 야, 사만 원 나 본전 역시 두식이. 아, 근데 두식님 이거 종가 이상한데요. 어, 아따, 이거 더 떨어지는데. 아, 두식님 영상 한번 마지막으로 볼랍니다. 자, 두식님 에스피지 어떡합니까? 더 갑니까? 나 죽겠어요. 어. 그러다가 또 이게 음봉으로 쫙 빠져요. 아, 두식님 내가 이제부터 반말할랍니다. 아따, 이 두식아, 이거 삼만 원 깨졌다. 너 이거 팔만 원 간다며.
아, 내가 지금 이거, 이거 다시 삼만 원에서 또 깨진다 이거. 아, 야, 두식아, 나 못 해먹겠다. 지금 뭐 사만 원에 사갖고 삼만 원 완전 이십오 퍼센트 토막났다. 이십오 퍼센트. 너 때문에. 자, 다시 올라오는 걸 보고 여기서 <laughs> 삼만 원 깨질 때 이제 손절 한번 했다가 딱 또 오면 또 사요. 아, 이거를, 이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에스피지가. 이게 얼마나 좋은 기업인데. 모트렉스도 마찬가지고, 막 이수페타시스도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 제가 이수화학, 이수페타시스, 이수 뺐다 뺐다 뺐다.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에 제가 이수 뺐다 뺐다 계속 하잖아요. 어. 자, 우리 이수페타시스 어땠어요 오늘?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제 텔레그램입니다. 자, 어때요? 자, 이수페타시스 제가 육천 원에도 추천드려, 구천 원에 또 추천드려, 더 갑니다. 제 추천 나갑니다 하잖아요. 꼭 필요한 반도체 피씨비. 그럼 지금 보세요. 육천 원에 산 사람은 지금 백 퍼센트 수익 중이고, 구천 원에 산 사람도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이고, 그래요 지금. 그런데 항상 너무 힘든 거예요. 주식이 바로 안 가니까. 바로 안 가니까. 아, 이거 좋다 하면 깨버리고 내려와 버리고, 아따 이거 좋은가 보다 또 깨고 내려와 버려요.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다 아셔야 돼요. 이 장대 양봉에서 타잖아요. 그 조-, 나는 이거를 여기에서 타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늘. 저는 신고가 나오는 장대 양봉에 매수하는 거 늘, 그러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때 매수를 하는, 하는 정도만 돼도 저는 잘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식을. 근데 보면 그럼 어떻게 뭐 음봉 나올 때 살래요? 그거 아니잖아요. 음봉 나올 때 샀는데 다음날 또 음봉 나오고 또 음봉, 그거 아니에요. 원래 반등의 힘이 들어오는 거래량을 보고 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샀으면 그 다음에 이제 단가 관리를. 예를 들어서 왜 제가 이 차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맨날 말씀드리는 거냐면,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봐서 그렇지만 다른 종목들을 좀 볼게요. 뭘 볼까? 음. 예를 들어 성우하이텍을 볼게요. 어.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서. 그러면 이런 음봉 나올 때 삽니까? 언제까지 몇 달이 될, 될 때까지 이게 모르는데 이, 이때 삽니까? 이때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이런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일단 사요. 왜 힘이 들어왔으니까, 아, 이거는 분명히 절대 세력의 거래량이다 라고 생각하는 딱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어, 잘 샀는데 이걸 깨지네. 이 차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혹은 뭐 이런 음봉 나올 때 사, 사서 운이 좋을 수도 있지만 이런 거래량을 보기 전에 사면 안 돼요. 그럼 이럴 때만 제가 여기에서 아마, 어, 이 종목은 제가 아마 이 거래량을 보고 이때부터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결국은 이런 걸 보고 아, 가면 운이 좋은 거예요. 바로 가면. 근데 만약에 딱 봤는데 떨어지면 단가 관리해서 기다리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모든 종목을 살 때는 제가 이 차 매수라는 개념을 항상, 어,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장대 양봉 때 사니까 장대 양봉이 어느 정도 막 이런 뭐 터지는 장대 양봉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상한가 간 거 뭐 있지? 음, 기억이 안 나요. 어, 아이티? 아이즈? 어. 예를 들어 이 장대 양봉에 지금 뭐 상한가에 사고, 아, 이거 좀 비유가 좀 그런데, 음. 자, 어쨌든 큰 상승에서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당연해요. 뭐 예를 들어 이런 데서 사는 거 아닙니까? 이런 데 뚫을 때, 이런 거래량 나올 때 사는 거나, 아니면 다시 여기를 뚫어줄 때, 여기나 혹은 여기나 여기서 사는 거예요. 원래 주식이 여기서 사다 보니까 이런 데서 원래 사는 거예요. 이런 데 막 이런 데서 어떻게 삽니까? 힘을 보고 재료를 보고, 어, 재료 나왔네, 갭 띄워지네, 그런 거 보고 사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 밑으로 오면 어, 아, 그래서 물을 두 번, 세 번 사실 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첫 매수를 여러분들이 너무 과하게 잡는 그거를 나는 인지를 못 하겠어요. 너무 첫 매수를 너무 과하게 잡아요, 맨날. 왜 그러냐면 주가가 계속 올라가 버리는 것도 아니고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 다시 조정도 큰데 꼭 일 차 매수를 너무 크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거 다 버릇을 바꿔야 돼요. 정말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어떤 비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첫 매수를 굉장히 적게 들어가는 거. 어, 왜냐하면 그런 다음엔 여러분들이 전략이 세워진단 말이에요. 아, 이거 좀 한번 더 사볼까, 더 사볼까. 그럼 수익 굉장히 수월하게 나요. 근데 너무 처음에 많이 들어가서 어떻게 답이 없어져 버려요. 어, 잘 명심하세요. 어, 주식이 그렇게 생겨 먹었고, 이 주식이 어떡합니까? 그렇게 생겨 먹었는데. 어, 안 그렇겠습니까? 주식이 그렇게 생겼어요. 음. 주식이 정말, 어, 저기 텔레그램에 제가 이거 적어드리는 건데, 어, 마, 여러분들의 그런, 어, 손실 걱정, 저는 솔직히 동요하지 않아요. 어, 이 주식 판이 생긴 게 그래요. 인간의 본성은 손실을 회피하고 싶은 거고, 주식은 그런 손실 회피적인 부분 때문에 계속해서 손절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불안한 마음, 그리고 헛된 욕심이 모여진 게 주식판이고, 그런 돈을 먹고 자라나는 게 이 주식시장이에요. 자, 어차피 갈놈 가요. 왜? 기업이 성장하고 있고 기업이 이 전반적인 흐름을 봤는데 결국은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거를 눈에 보이게 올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올리는 척 내려버리고 그러면서도 다시 바닥 잡고 올리면 아따 시간 지나고 보니까 정말 우상향했네, 이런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어. 제가 이 시장 봐온 결과 갈 놈이 갈 자리에서 못 가잖아요. 그럼 결국 더 크게 가요. 이브이 첨단 소재 이런 거 보셨죠? 어. 자, 단시간에 뭔가 큰 걸 이루려는 마음이 참 안 비워집니다. 저도 십 년이 넘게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자, 이 마음을 비우고 이런 걸 전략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전략을 여기서 이 시장에서 세워야지 투기처럼 투기판처럼 신용 쓰고 몰빵하고 그래갖고 여러분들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 절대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조금 이제 이번 주 내내 시장이 조금 애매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좀 지치진 않나 싶지만 여러분들 삼계탕 이런 거 한번 드시고 치킨도 한 마리 시켜 드시고 어, 다시 시장에 한번 분위기가 바뀌어버리면 또 와 빨간불 빨간불 막 그래버리니까, 자, 지금까지 너무 좋던 시장, 어, 업종 한번 보면 어, 너무 좋았잖아요. 시장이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사실. 음. 그러다가 지금 충격이 두 번 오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 하나 했더니 애매하게 이러니까 지금 요즘 힘든 구간인 거예요. 너무 좋았잖아요, 이때. 사실 이때 돈 벌어야죠. 그리고 이제 준비하는 거예요, 다음 상승을. 그런 준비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재미없겠지만 또 이 준비가 끝나면 이런 재밌는 시간이 옵니다. 자, 그때를 위해서 한번 엉덩이 무겁게 부야오 외치면서 나가봅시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